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고 목표는 하나. <laughs> 생일 축하해. 꽃 들고 마지막 엔딩 해줘. 짜잔.
아주 좋아요.
안녕.
네, 겉, 겉으로 보면 티가 안 나.
뭐가 티가 안 나는데 뭐가 문제죠?
응.
두둥. <laughs> 다리가 없어.
뭐, 뭔가 모자란, <laughs> 뭔가 모자란 안경.
여행 가는데 다리 없는 안경을 쓰고 왔어.
근데 외국에서는 다리 하나 없이도 쓰잖아.
너 외국인이야?
안경 다리 없이도 쓰잖아.
근데 이렇게 끼면 전혀 티가 안 나. 머리랑 색깔이 똑같아.
음, 시간이 좀 지나.
페페 생일상을 먹으러. Hi! 아! Hi! <laughs> 페페 생일상. 짜잔. 부러진 안경과 왔군. 집 나온 페페. 가자. 집 나온 페페.
집 나와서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뭐야? 많이 왔는데.
어? 그러네? 눈 오네? 어, 눈이 와. 서린. <laughs> 눈이 약간 이렇게 얼음, 얼음처럼 왔어. 이제 안경을 사러 가보겠습니다. 페페 <laughs> 다리 있는 안경을 <laughs> 이제 보내주고 잠실타워 쪽에 봐놓은 게 있다 그래서 아웃백을 맛있게 먹고 석촌호수를 지나가요. 오, 여기 꼬리가 포인트야. 오늘 페페 그 새로운 안경을 맞춰주러 생일 선물로? 저 지금 롯데타워에 있는 데 왔어요. 이건가?
아, 내가 언니한테 사진 보내준 게 있었구나.
안 보냈던 것 같은데? 여기 거는? 이게 투명, 이게 투명이긴 한데.
아, 이 투명태 중에
응. 저기도 투명이 있긴 하다.
<laughs> 잘 어울리는데? 너 핑크가 잘 맞네.
선생님! 일 학년 사 반.
아니, 이게 잘 어울린다. 어?
어, 이거 진짜 재민이 같아.
너의 어. 우리 커피 먹을 때 못 찾아서 이렇게 길, 길에 있는 소파에 앉아서 페페는 거의 도망다니는 추노처럼 이렇게 가방을 싸서 <laughs>
불황자.
올해 첫 노래를 추노로 입었, 들었는데 이렇게 쫓겨 나가고 있는 신세처럼 됐어요.
오, 응. 노래 선택을 잘해야 된다는 게 다.
자, 이 안경 이제 곧 보내줄 안경이에요. 자, 딸깍!
딸깍!
자, 이렇게 된 안경을 <laughs> 드디어 팔 년 만에 보내주고 이따 새로운 아이가 오면 또 보여줄게요.
미국식이야?
안녕.
감사합니다.
써봐.
어, 괜찮은데? 네. 아, 아닌가?
어지러?
아니, 잘 모르겠어.
<laughs> 걸어.
아니, 잘 보이면 됐지, 뭐. 아, 진짜. 아, 어, 눈 진짜 작아지긴 한다.
어쩔 수 없어. 나의 도수가 높기 때문에.
아, 아니, 감사합니다.
페페짱 안경 다리가 생겼어요. 짜잔.
이제 흘러내리지 않아.
맞아. 이제 다 하고 성심당 받고 각자 이제 집으로 오는 길에 졸기. 에? 그러네? 잘가 페페.
안녕.
너의 안경.
잘 쓸게.
그래. 조심히 가.
설 잘 보내.
안녕. 명절 잘 보내.